네, 안녕하세요. 축구생각입니다. 축구 승무패 토토 삼십사 회차 어, 풀벳 그리고 독식픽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경기력 관련해서는 초안이나 최종 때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었기 때문에 어, 경기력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듣고 싶으신 분들 그 영상을 좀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풀벳에서는 간략하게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제가 평균적으로 여덟 개에서 열 개가 적중이 되기 때문에 그 점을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그리고 멤버십 관련해서는 제가 이 배팅 내역이라든지 아니면 다, 단톡방 참여를 희망하고 싶으신 분들만 어, 멤버십에 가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 번 경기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인천 대 강원의 경기고요. 배당적인 확률은 국내에선 무와 패 쪽, 해외 배당에서 비슷한 확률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, 사실 이 경기는 적특입니다. 그래서 어, 지금 열네 경기가 원래 이제 승무패 토토에 들어오는 경기들인데 이 한 경기가 적특이 처리가 됐기 때문에 열세 경기에 대해서만 준비를 어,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혹시나 이 경기에 대해서 어, 어, 이제 뭐 투픽이나 쓰리픽을 쓰실까봐 어, 제가 좀 말씀을 드리면 일단은 이 경기는 적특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 번 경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성남 대 전북의 경기고요. 배당적인 확률은 국내에선 승패 쪽, 해외 배당에선 패 쪽이지만 어, 승과 무승부의 확률도 있습니다. 네, 일단 성남은 주중에 리그 경기가 있었죠. 리차드가 경고 누적으로 출전하지 못하고요. 이재원이 부상입니다. 사 승 일 무 육 패로 그래도 홈에서는 좋은 전적을 보여주고 있고, 전북은 사실 이 위에 위치하고는 있지만 원정에서의 전적이 사 승 사 무 이 패입니다. 한마디로 이 홈에서는 좀 극강의 모습, 반면에 원정에서는 조금 다소 무승부가 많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주용의 출전 여부가 불투명한 상황이고 김진수가 결장 예정입니다. 삼 연승을 하고 있습니다. 일단 두 팀 맞대결에서의 특이사항은 어, 승리가 좀 적은 모습들, 성남이 전북 상대로 좀 약했었고요. 전북에게 지금 삼 연패를 하고 있습니다. 일단 해외 배당은 굉장히 좀 높게 책정이 됐지만 국내 배당에서는 좀 절삭이 좀 많이 됐어요. 그래서 일 점 오 점대 이제 정배당이 들어왔기 때문에 어 제가 초, 어, 최종 때는 좀 이 경기를 무승부까지 바치는 거에 대해서 좀 의심을 했었습니다. 왜냐면 이 전북의 배당이 너무 높지 않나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국내 배당에서의 배당이 좀 낮게 책정이 됐기 때문에 그 부분을 조금 배제를 해야 될 것 같고요. 주중에 리그 경기에서도 베스트 멤버가 나왔었던 성남이기 때문에 체력적으로도 부담이 되는 상황이고, 여기에 상대가 전북입니다. 성남이 수비 주력도 좀 느린 편이고 제공권도 좀 불안한 부분들이 있는데, 이 전북이 구스타보의 제공권이라든지 아니면 좌우측의 문선민이나 한교연 또는 바로가 출전이 좀 가능해 보여, 보이는 그런 상황이라서 어, 지금의 성남이 막아내기엔 좀 역부족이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풀벳에선 단통패를 가져가 보도록 하고요.
독식에서는 조금 더 이변을 가져가는 픽이기 때문에 이 경기 좀 무승부까지 받쳐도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저는 이 경기를 그렇게 의심하고는 있진 않은데, 아, 좀 전북의 연승이 좀 긴 타이밍에서 이런 경기에서 좀 이변이 나올 가능성도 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, 성남이 이변으로 승리하기에는 어, 주중에 경기가 있었고, 그리고 이 경기력에서의 편차가 너무 커서 이 전북이 좀 많은 선수가 퇴장당하지 않는 이상 어, 이 성남이 이기는 그림은 좀 쉽게 그려지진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저는 무패 투픽이면 충분히 막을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해서 성남의 무패 투픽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 번 경기입니다. 수원에프씨 대 제주의 경기고요. 어, 수원에프씨는 윤영선이 결장 예정이고, 제주 같은 경우에는 어, 원정에서의 승과 패도 적지만 일단은 무승부가 좀 많은 모습, 홈에 비해서는 원정에서 좋지 않은 전적을 보여주고 있고요. 주중에 리그 경기가 있었습니다. 두 팀 맞대결에서의 특기상은 수원에프씨가 이 연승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저는 개인적으로 이 경기는 제주가 주중에 경기도 있었고 체력적인 부담도 분명히 있을 것이고요. 그리고 경기력도 사실 어, 수원에프씨가 더 앞선다라고 생각을 해요. 지금 뭐 제주가 뭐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는 있습니다. 분위기 반전을 어, 분명히 성공은 했지만 이런 이 제주라는 지역 특성상 이 비행기를 타야 되기 때문에 체력적인 부담이 주중 경기까지 있게 되면은 다른 팀들보단 더 배가 어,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상황에서는 어, 제주의 체력적인 부담이 굉장히 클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, 경기력 역시 어, 수원에프씨가 앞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승무 투픽이면 충분히 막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풀베드선 승무 투픽으로 가져가 보도록 하고요. 독식에서는 단통으로 가자면 어, 무승부도 좋아 보이긴 하는데, 그래도 지금 상황에서는 이런 어, 전체적인 상황들이라든지 그리고 수원에프씨의 이런 모습들을 좀 생각을 해본다면 최근에 주춤하고는 있지만 어, 제주 상대로 충분히 승리하는 그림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독식에선 단통 승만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사 번 경기입니다. 리버풀 대 번리의 경기고요. 리버풀은 티아고 알칸타라의 출전 여부가 불투명한 상황이고, 핸더슨 역시 출전 여부가 불투명한 상황입니다. 어, 번리는 롱 선수가 결장 예정이고, 이 두 팀 맞대결에서의 특이사항은 리버풀이 번리 상대로 좀 강했습니다. 뭐 이 경기는 의심하고 싶지도 않고 사실 뭐 의심의 근거가 개인적으로 들진 않습니다. 번리가 뭐 이 다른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이 역습을 노리는 팀이었다면 좀 이변도 고려를 해봤을 것 같아요. 근데 이 투표율 일 위 경기이기도 하고 이 번리가 역습을 노리기보다는 좀 제공권을 조금 더 활용하는 팀이라는 점에 있어서 이 경기는 리버풀이 무난하게 이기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번리가 수비적으로도 단단한 팀은 아니기 때문에 이 리버풀의 공격을 막아내기에는 좀 역부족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리버풀의 단통 승으로 풀백과 독식픽 모두 어, 단통 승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 번 경기입니다. 빌라 대 뉴캐슬의 경기고요. 어, 빌라는 와킨스가 출전 여부가 불투명한 상황이고 루이즈와 트레제게가 결장 예정입니다. 뉴캐슬은 두브라브카 키퍼가 결장 예정이고요. 두 팀 맞대결에서의 특이사항은 무승부가 좀 많았었고요. 아스톤 빌라가 홈일 때는 이 연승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이 경기 일단은 아스톤 빌라의 배당이 굉장히 낮게 책정이 됐고, 어, 사실 뉴캐슬이 지난 경기 때 보여줬던 그 수비가 굉장히 엉망이어가지고 이 경기를 뉴캐슬을 믿어도 될지에 대한 그런, 어, 부분이 좀 들어서 사실은 아스톤 빌라의 승 쪽도 어, 승이 조금 더 가깝지 않나라는 생각도 가지고는 있습니다. 하지만 어, 제 개인적인 생각에서는 이 뉴캐슬이 지난 경기 때 그 수비적인 엉망의 모습을 보여줬던 부분들은 홈에서의 경기이기 때문에 조금 더 적극적으로 조금 더 라인을 올렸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번 경기는 원정에서의 경기죠. 그렇다면 라인을 조금, 어, 낮추고 본래 스타일대로 역습을 노리는 형태나 아니면 제공권을 노리는 형태가 될 가능성이 높은데, 아스톤 빌라가 그것을 뚫어내면 무난하게 이길 경기지만 저는 쉽게 뚫어내긴 좀 어렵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또한 아스톤 빌라의 수비가 어, 사실 아스톤 빌라도 수비가 굉장히 좀 불안한 팀이라고 지금 현재까지 첫 경기 개막전에선 그렇게 보였었기 때문에 공격은 굉장히 나쁘진 않지만 이 수비에서의 아쉬운 모습들, 저는 이 경기는 좀 위험할 수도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풀벳에서는 어, 승무 투픽이면 안전하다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승무 투픽으로 가져가 보도록 하고요. 어, 독식에서는 단통이라면 저는 조금 더 이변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스톤 빌라의 단통 무승부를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육 번 경기입니다. 크리스탈 팰리스 대 브렌트퍼드의 경기고요. 크리스탈 팰리스는 에제와 밀리보예비치가 결장 예정이고 홈에서는 좋은 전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어, 브렌트퍼드 같은 경우에는 다실바 그리고 옌센 선수가 결장 예정입니다. 두 팀 맞대결에서의 특이사항은 없습니다. 이 상대 전적이 최근에 없죠. 어, 이 경기는 뭐 크리스탈 팰리스 사이드로 생각을 합니다. 브렌트퍼드가 지난 경기 개막전 때 굉장히 좋았습니다. 하지만 상대가 아스날이었고요. 아스날은 후방 빌드업을 해나가면서 그 압박에 굉장히 고전하는 팀인데 브렌트퍼드의 스타일이 좀 압박도 굉장히 좋고, 어, 많은 활동량을 가져가는 팀이라서 그런 상성에서 좀 밀렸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하지만 크리스탈 팰리스는 그렇게 좀 후방에서부터의 빌드업을 많이 해나가는 팀은 아니라서 브렌트퍼드 상대로는, 어, 상성에서 밀리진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크리스탈 팰리스 사이드로 바라보고 있고요. 어, 이 경기도 사실 크리스탈 팰리스의 승을 가져가기에는 사실 크리스탈 팰리스가 최종 때는 좀 승만 바라보긴 했었는데 무승부의 느낌도 좀 지울 순 없을 것 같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. 왜냐하면 브렌트퍼드가 투표에서는 좀 정배당을 받고 있는 그런 부분들도 있고, 그리고 이 크리스탈 팰리스의 이 경기력에서의 공격력에서의 모습들을 좀 생각을 해본다면 이 자하 선수 외에는 사실, 어 뭐 벤테케나 아예우 이런 선수들이 있긴 하지만 자하를 받쳐주는 역할이 좀 아쉽죠. 그래서 이 경기는 조금 더 무승부에 중점을 두고는 있지만 그래도 크리스탈 팰리스가 역습 한 방에 브렌트퍼드가 역습엔 좀 취약한 모습들이 있어서 어, 오히려 크리스탈 팰리스가 승리하는 그런 결과도 나올 수 있다라고, 가능성도 있다라고 판단을 해서 풀벳에선 승무 투픽으로 가져가 보도록 하고요. 어, 독식에서는 크리스탈 팰리스의 단독 무승부만, 어, 무승부에 조금 더 중점을 두고 있는 경기라서 무승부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칠 번 경기입니다. 리즈 대 에버튼의 경기고요. 리즈는 요렌테가 결장 예정이고, 어, 에버튼 같은 경우에 안드레 고메즈 그리고 하메즈가 결장 예정입니다. 이 경기는 뭐 최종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승패 투픽이 좋아 보여요. 저는 개인적으로 이 두 팀의 경기력을 생각을 해봤을 때 수비가 좀 이 공간이 좀 있는 편이고, 어, 반면에 공격 같은 경우에는 역습이나 전체적인 모습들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어, 저는 이 두 팀의 스타일을 봤었을 때는 이 승패 방향이 확실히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하지만 이 경기에 투픽을 쓰기에는 조금 아깝다라는 생각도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고요. 그리고 리즈가 생각보다 낮은 정배당을 받은 부분들이라든지, 그리고 에버튼이 뭐 하메즈도 없고 안드레 고메즈도 없는 그 부분은 저는 개인적으로 좀 아쉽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에버튼이 압박에 고전하고 이런 뒷공간을 좀 노출하는 팀이라서 리즈가 충분히 노릴 수 있는, 어, 그런 상성이, 어, 나쁘진 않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리즈의 단통 승으로 풀백과 독식픽 모두, 어, 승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팔 번 경기이고요. 맨시티 대 노리치의 경기입니다. 맨시티는 필포덴, 귄도안이 결장 예정이고, 노리치 같은 경우에는 에르난데스와 플라이타가 결장 예정입니다. 두 팀 맞대결에서의 특이사항은 맨시티가 노리치 상대로 강했었고요. 홈에서 삼 연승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이 경기도 뭐 의심하고 싶지는 않습니다. 일단은 맨시티가 뭐 지난 개막전에서 패배하긴 했었는데, 이 맨시티가 두 경기째 승리가 없을 정도로 뭐 공격수가 뭐 마땅치는 않지만 제로톱으로 나오더라도 노리치의 수비 정도라면, 그리고 데브라이너가 있는 상황이라면, 어, 무난하게 이길 경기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더 이상의 설명 없이 맨시티의 단통 승으로 풀백과 독식픽 모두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 번 경기입니다. 브라이튼 대 왓포드의 경기고요. 브라이튼은 웰백과 램프티가 결장 예정이고, 왓포드는 조슈아 킹의 출전 여부가 불투명한 상황이고 페드로가 결장 예정입니다. 두 팀 맞대결에서의 특이사항은 무승부가 좀 많았었고요. 홈에서는 이 연속 무승부를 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뭐 과거 기록이긴 하죠. 어, 이 경기도 굉장히 좀 난해한 경기인 것 같습니다. 투표율도 삼 등분이 된 경기고, 어, 사실 지금은 브라이튼 승 쪽으로 투표율이 정배당이 바뀌었습니다. 어, 초, 어, 처음에는 이제 무승부 쪽이었다가 이제 승으로 정배당이 좀 바뀌었죠. 일단은 브라이튼의 배당이 좀 너무 낮습니다. 그래서 이 경기를, 어, 경기력적으로는 저는 개인적으로 브라이튼의 결정력이라든지 아니면 이 수비에서의 공간이 좀 많아서 왓포드가 이 공간을 노리는 모습들이 좋습니다. 특히나 사르 선수를 활용하는 모습들이 좋은데 어, 저는 브라이튼을 쉽게 믿긴 어렵지만 그래도 이 두 팀의 경기력에서는 어, 브라이튼이 결정력은 좋지 않아도 이 왓포드보다는 좋은 경기력을 보여줄 가능성이 있고, 그리고 어, 이런 그 왓포드의 사르 선수만 충분히 막아낸다면 어, 저는 승리하는 가능성이 조금 더 높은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풀벳에선 단통 승만 가져가 보도록 하고요. 독식에서는 무승부도 좀 받쳐서 가져가겠습니다. 브라이튼도 조금 믿기는 좀 어렵고 수비도 공간이 좀 있기 때문에 어, 저는 승부 투픽으로 독식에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십 번 경기입니다. 서울대 포항의 경기고요. 서울은 윤종규와 고강민의 출전 여부가 불투명한 상황이고 정한민이 결장 예정입니다. 주중에 리그 경기가 있었고요. 어, 리그 경기는 근데 이 약간의 로테이션을 좀 가동하긴 했습니다. 이 연패를 하고 있습니다. 포항 같은 경우에는 김호남과 김현성의 출전 여부가 불투명한 상황이고 어, 무승부가 좀 적은 모습, 그리고 이, 아, 두 팀 맞대결에서의 무승부가 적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서울이 홈일 때는 사 연패를 하고 있습니다. 일단은 이 경기는 사실 경기력만 놓고 보면, 그리고 이 서울이 체력적으로 지금 주중에 경기가 있었기 때문에 로테이션을 돌렸더라도 어, 후반에는 교체로 이제 주전 선수들이 출전을 했었죠. 그래서 체력적인 불리함이 굉장히 큰 경기고 경기력에서도 지금 포항 상대로 좀 밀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포항은 어, 최근에 좀 경기력이 답답하다가 그래도 이승모 선수 제로톱 활용이 그래도 어, 이 용병 선수들의 복귀나 임상협의 복귀 등 어, 조금씩 괜찮아지고 있다라고 봐요. 그래서 사실 경기력만 놓고 봤을 때, 그리고 일정적인 부분들을 봤을 때는 서울의 패가 맞지만 어, 지금 서울이 홈에서의 연패가 좀 길죠. 이 포항 상대로 홈에서 오 연패까지 갈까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요. 그래서 저는 두 팀의 스타일이나 이 맞대결 전적에서 무승부가 적었었던 모습들을 봤을 때는 승패 방향이 조금 더 좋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. 풀벳에선 승패 투픽으로 가져가 보도록 하고요. 독식에서는 단통으로 가자면 이 포항의 배당이 생각보다 너무 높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. 서울이 어, 이 정도의 배당을 어, 받을 만큼 좋은 경기력은 아닌데 이런 부분에서 저는 조금 의심을 하고 있고요. 이변으로 서울의 단통승을 독식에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십일 번 경기입니다. 울산 대 수원삼성의 경기고요. 울산은 홈에서 좋은 전적을 보여주고 있고 홈에서 이 연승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수원삼성 같은 경우에 양상민의 출전 여부가 불투명한 상황이고 김건희가 결장 예정입니다. 다섯 경기째 승리가 없고요. 두 팀 맞대결에서의 특기상 울산이 수원삼성 상대로 강했었고 홈에서는 이 연속 무승부를 하고 있습니다.
이 경기도 일단 정배를 어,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울산의 승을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이 경기는 어, 사실 의심하기에는 지금 울산이 수원삼성 상대로 홈에서 이 연속 무승부를 하고 있는데 삼 연속 무승부보다는 승리하는 그림이 조금 더 가깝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, 수원삼성의 경기력이 사실 좋다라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. 권창훈이 들어오면서 물론 전방에서의 좋은 부분을 어, 보여주곤 있지만 이 기복이 좀 있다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. 울산 상대로 중원 싸움에서 좀 고승범이 없는 이 중원에서 밀릴 가능성이 크고, 김건희가 없는 부분도 좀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. 울산이 지금 스쿼드도 좋은 상황에서 어, 스쿼드도 굉장히 두텁죠. 근데 이 주중에 경기도 없었던 상황이라서 이 경기는 좀 의심하고는 있지 않습니다. 풀백과 독식 모두 울산의 단통 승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십이 번 경기입니다. 사우스햄튼 대 맨유의 경기고요. 사우스햄튼은 스몰본 선수가 결장 예정이고, 맨유는 어, 카바니의 출전 여부가 불투명하고 래시포드 그리고 텔레스, 바이 선수가 결장 예정입니다. 두 팀 맞대결에서의 특이사항은 사우스햄튼이 맨유 상대로 이 연패를 하고 있고요. 최근 열 경기 동안 승리가 없습니다. 저는 일단은 사우스햄튼이 최근에 맨유 상대로 승리가 없었고, 그리고 이 경기력에서도 좀 차이가 큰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일단 사우스햄튼의 승은 바라보지 않고 있고 맨유 사이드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일단 이 경기는 풀벳에서만 말씀을 드리자면 사우스햄튼이 라인을 내리기보다는 본래의 스타일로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. 그렇다면 그런 측면과 뒷공간에 대한 불안한 부분들은 어, 맨유가 저는 충분히 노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풀벳에서는 의심하고 있진 않고 사우스햄튼의 패를 생각을 하고 있고요. 독식에서는 일단 뭐 맨유의 경기, 그리고 이 맨시티, 리버풀, 이게 지금 투표율이 좀 이피엘에서 몰린 경기들인데, 아, 저는 개인적으로 맨시티와 리버풀은 좀 의심하고는 있진 않고 맨유는 좀 불안하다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. 사우스햄튼의 수비가 굉장히 불안하긴 하지만 이 공격에서의 모습들이 생각보다는 나쁘지 않았었던 지난 경기에서의 모습들, 어, 그리고 맨유가 좀 투표율이 너무 좀 몰렸다라는 생각도 좀 가지고 있고요. 이렇게 몰렸을 때 좀 부러졌었던 경험들 을 좀 생각을 해봤을 때 이변도 좀 생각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판단을 했습니다. 이변이라면 말씀드렸듯이 사우스햄튼이 맨유 상대로 최근에 승리가 없기 때문에 어, 저는 이 경기에 대해서는 어, 무승부까지만 가져가는 게 좋겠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. 독식에선 사우스햄튼의 무패 투픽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십삼 번 경기입니다. 울버햄튼 대 토트넘의 경기고요. 네, 울버햄튼 같은 경우에는 볼리, 그리고 카스트로, 어, 그리고 네토, 포덴세가 결장 예정이고 홈에서는 그래도 좋은 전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토트넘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이 그 짬로파죠. 어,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가 있었습니다. 근데 패배를 했는데 뭐 로테이션 돌렸기 때문에 체력적인 부담이 있다라고 보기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. 일단 토트넘은 케인의 출전 여부가 불투명한 상황이고 은돔벨레가 결장 예정입니다. 원정에서는 좋지 않은 전적을 보여주고 있고요.
뭐 이 경기 지우겠습니다. 어, 이 배당에 비해서 투표율이 좀 너무 몰렸고요. 울버햄튼이 경기력이 생각보다 지난 경기 좀 나쁘진 않았습니다. 저는 어, 조금 좋게 보긴 했었어요. 이탈자가 지금은 크지 않은 상황 속에서 레스터 상대로 좀 나쁘진 않았다라는 어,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. 토트넘이 지난 시즌도 원정에서 약했었는데 지금은 유관 중인 상황이라서 이 울버햄튼이 홈에서는 좋은 모습을 좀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. 어, 그리고 토트넘의 장점이라면 어, 사실 이런 공간을 노리는 부분들이 가장 큰데 울버햄튼이 그것에 대해서 충분히 대비를 하고 좀 라인을 내릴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렇다면 케인이 있을 때는 어찌 어찌 이제 뚫을 가능성이 있겠지만 케인이 없는 상황에서는 조금 버겁지 않을까라고 판단을 했고, 저는 이 경기는 조금 의심을 하고 있는 어, 가장 큰 이피엘 경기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풀벳에선 지워보도록 하고요. 독식에서는 이변이라면 저는 무승부보다는 좀 승리하는 결과가 나올 가능성이 좀 큰 게 이 두 팀의 맞, 아, 스타일을 봤었을 때 좀 선제골을 넣는 팀이 유리하다라고 봐서 승패 방향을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독식에서는 단통 승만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지막 경기입니다. 아스날 대 첼시의 경기고요. 아스날은 토마스 파티, 은케티아, 오바메양, 라카제트가 결장 예정이고 홈에선 좋지 않은 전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첼시는 지혜 선수가 결장 예정이고 캉테의 출전 여부가 불투명한 상황입니다. 두 팀 맞대결에서의 특이사항은 무승부가 좀 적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일단 지금 아스날이 부상자가 굉장히 많습니다. 어, 반면에 첼시는 지난 경기 때도 경기력이 뭐 나쁘진 않았었고요. 루카쿠까지 출전을 하게 된다면 아스날 상대로 질 가능성은 좀 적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첼시가 이길 가능성이 높겠죠. 하지만 어, 제, 제 기준으로 어, 투표율이 좀 너무 몰리지 않았고, 그리고 이 상대 전적에서 지금 아스날이 첼시 상대로 최근에 나쁘지 않기 때문에 그런 모습을 좀 생각을 해본다면 이 경기는 조금 조심스럽게 이 접근해야 될 필요성도 있을 것 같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. 어, 이 경기는 사실 단통으로 패를 추천을 드리긴 하지만 어, 저는 풀벳에서는 이 무승부까지는 좀 불안하다라는 생각에 개인적으로 그래서 무승부까지 받쳐서 무패 투픽을 가져가 보도록 하고요. 독식에서는 어, 단통 패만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열네 경기에 대해서 공유를 모두 마쳤고요. 어, 저는 이제 또 다음 주 승무패 경기들이나 아니면 주말 프로토, 프로토 경기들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즐거운 주말과 좋은 결과 있는 주말 되시길 기원하고요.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너무나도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